양갱티비.
안녕하세요. 김광열입니다. 이천십구 년을 보내면서 강동노인복지관에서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특히 하모니카 반에 들어와서 동료들과 같이 하모니카를 배우는 즐거움이 가장 컸고, 그 다음에 하모니카를 연주해 주면서 어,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이 가장 보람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.
우리 손주가 있는데요. 아, 그 애가 키가 조금 작아요. 그러더니 금년에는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아, 키가 쑥쑥 자라가지고 많이 컸대요. 정말 감사한 일이죠. 감사합니다.
잠을 자고 숨을 쉴 수 있었다는 게 참 감사하고, 눈을 뜨면 살아있다는 게 감사하고.
일 년을 잘 보냈다 하는데 감사를 하고, 어, 가정적으로는 어, 자녀 손자들이 씩씩하게 무럭무럭 공부도 잘하고 이렇게 잘 자라는 게 가정적으로 아주 감사했던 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올 한 해 온 가족 건강 주시고 나도 건강 주셔서 복지관에 한 해를 잘 다닐 수 있게 해준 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일 년 동안 복지관에 잘 다니게 해주시고 우리 자녀들 직장생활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